B를 배우자로 둔 A가 주차장에 있는 B가 소유한 차량에 미리 소지하고 있던 차량 열쇠를 이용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 블랙박스에 꽂혀있던 메모리 카드를 복제한 혐의, 즉 자동차 수색죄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요. 이에 재판부는 만일 어떤 부부가 그 혼인관계가 사실상 파탄되었다던가 별거를 시작하였다는 등 별다른 사정이 없이 공동체로서의 생활을 유지하는 동안에는 공동으로 관리 사용하는 자동차에 대하여 일방이 상대방의 부정한 행위를 의심해서 그 블랙박스의 메모리카드 내용을 확인한 것이라면 이를 자동차 수색죄 수색행위에 해당한다고 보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A, B가 커플 중고 키케이스를 구매하고 차키 두 개 중 하나는 A가 직접 보관을 하면서 여러 용도로 이 사건 승용차를 사용했던 점을 들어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. 즉 부부 중 1인이 소유한 차량을 부부가 함께 사용하고 있었다면 혼인관계가 사실상 파탄되었다던가 별거를 시작하였다는 등의 사정이 있고 부부 일방이 상대방에게 자동차를 더 이상 사용하지 마 라고 말한 것으로 이제 평가받을 수 있을 때는 자동차 수색죄가 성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